사월 이십육일, 오늘은 역사 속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? 같이 알아보자. 첫 번째, 천구백팔십육 년 오늘 체르노빌 원전 사고가 일어났어. 소련 우크라이나에 있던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폭발이 발생했지. 이 사고는 인류 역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로 기록되고 있어. 두 번째, 천구백구십사 년 오늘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첫 다인종 총선이 열렸어. 이 선거로 넬슨 만델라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인종차별 정책인 아파르트헤이트가 공식적으로 끝났지. 세 번째, 이천오 년 오늘 시리아가 이십구 년 만에 레바논에서 철수했어. 레바논 내전 이후 주둔하던 시리아군이 완전히 철수하면서 레바논의 주권이 회복됐지. 마지막으로 이천십팔 년 오늘 한국과 북한의 정상회담이 열렸어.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판문점에서 만나 한반도의 평화와 비핵화를 위한 대화를 시작했지. 오늘은 이렇게 역사적인 사건들이 많았던 날이야. 내일은 또 어떤 역사 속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? 기대해줘.